요즘 선영 씨가 자주 구매하는 다이어트 재료입니다. 최근 살에 대한 걱정이 더 늘어나며 식단 관리에 힘을 쓰고 있다는 그녀. 닭가슴살부터 각종 채소와 과일로 다이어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바람과는 다르게 한번 자리 잡은 살은 빠지질 않습니다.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어요. 한약도 먹어보고 쉐이크만 먹어보기도 하고 양약도 먹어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정말 그만큼 간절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살을 빼는 것도 잠깐이에요. 요요가 더 심하게 오더라고요. 십 킬로그램를 빼면 십이 킬로그램가 더 찌더라고요.
반복되는 다이어트와 요요로 몇 년째 고생 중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올해로 쉰여덟을 맞이한 박선영 씨인데요. 점심 식사 준비를 위해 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는 선영 씨의 모습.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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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머니, 어디가 좀 불편하세요?
아, 네. 제가 무릎이랑 허리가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서는 게 힘든데 마침 사야 되는 게 밑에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 다리가 너무 아프네요. 근데
장을 보는 내내 관절에 불편함을 느꼈던 선영 씨. 이런 통증이 나타난 건 살이 찌면서부터랍니다.
원래는 안 그랬는데 살이 찌면서부터 관절염이 생겼어요. 처음에는 무릎이 시큰거리면서 아프다가 이제 나중에는 허리 통증까지 있더라고요. 계단 오르내리는 게 힘들어졌어요. 어쩔 수 없이 계단을 이용할 때면 다른 사람처럼 편하게 내려가는 거 아니라 한 칸씩 한 칸씩 멈췄다가 내려가요. 잠깐 쪼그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도 그렇고 또 오래 이렇게 서 있으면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요.
무거워진 몸 때문에 약해져 버린 그녀의 관절. 이제는 가벼운 외출마저 힘이 듭니다. 한바탕 소란 끝에 집으로 돌아온 선영 씨. 들어서자마자 옷부터 갈아입는데요.
아, 더워.
하지만 옷을 갈아입어도 가시지 않는 더위에 에어컨과 선풍기를 켜고도 내내 손부채질을 합니다.
아, 제가 살 때문에 긴 옷을 입고 간 거예요. 제가 얼굴만 보면 살이 쪄 보이지 않는데 사실 제 몸이 되게 살이 많거든요. 특별히 그 뱃살이 좀 심하거든요.
더위를 많이 타지만 복부에 찐 살을 가리기 위해 여름에도 긴 옷을 입고 외출에 나선다는 선영 씨.
사십 대 중반을 넘어서면서부터 살이 찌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갱년기가 들어서면서 어, 식욕이 자꾸 부쩍 오르더라고요. 안 하던 군것질을 계속하고요. 갱년기가 들어서서 불면증이 생기다 보니까 자꾸 새벽에도 뭘 먹게 되더라고요.
갱년기 이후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지방. 현재 그녀의 몸무게는 팔십 킬로그램에 육박합니다.
제가 젊었을 때 승무원이었거든요. 그때는 키 백칠십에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가 조금 넘었었어요. 진짜 마르고 예쁜 몸이 자랑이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몸이 망가졌는지 모르겠어요.
과거 남들이 선망하는 예쁜 몸매가 자랑이었다는 선영 씨. 과거를 추억하며 예전에 입었던 옷을 꺼내어 입어보는데요. 하지만 그랬던 시절이 무색하게도 옷은 아예 잠기질 않습니다. 속상한 마음을 뒤로한 채 장봐온 재료들로 식사를 준비하는 선영 씨. 요즘 선영 씨가 자주 구매하는 다이어트 재료입니다. 최근 살에 대한 걱정이 더 늘어나며 식단 관리에 힘을 쓰고 있다는 그녀. 닭가슴살부터 각종 채소와 과일로 다이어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바람과는 다르게 한번 자리 잡은 살은 빠지질 않습니다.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어요. 한약도 먹어보고 쉐이크만 먹어보기도 하고 양약도 먹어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정말 그만큼 간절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살을 빼는 것도 잠깐이에요. 요요가 더 심하게 오더라고요. 십 킬로그램를 빼면 십이 킬로그램가 더 찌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음, 다이어트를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반복되는 다이어트 실패로 자책감과 함께 무력감을 느낀다는 선영 씨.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방향조차 잡지 못하겠다는데요. 그런데 설거지 중 그녀의 행동이 어딘가 이상합니다. 가만히 서 있질 못하고 계속 다리를 움직이는 선영 씨.
아까부터 두통도 느껴지고 몸이 정말 엉망인 것 같아요. 언제부턴가 머리가 지끈거리면서 머리가 아프고 팔다리가 저리면서 쥐가 날 것 같더라고요. 갈증도 너무 심하고 화장실도 자주 가면서 불면증이 심해졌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당뇨랑 고지혈증, 고혈압 전 단계라고 하더라고요.
최근 혈관 질환까지 망가졌다는 선영 씨. 이런 변화가 더 무섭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많이 걱정돼요. 제가 가족력으로도 혈관 질환이 있거든요. 가족력이 있으면 합병증 위험이 더 크다고 하니까 앞으로 점점 더 아파질까 봐 정말 두려워요.
방치한 지방으로 변해버린 그녀의 삶, 이대로 괜찮을까요?
이제는 각종 질병까지 찾아와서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루빨리 다이어트 성공해서 예전의 삶을 되찾고 싶은데 점점 자신감만 잃어가는 것 같아요.
참 계속되는 이 비만이라는 굴레.
음.
아, 아 우리 사회자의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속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어, 맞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제 각종 질환까지 불러오는 이 비만, 이 비만의 굴레에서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 살이 찌는 원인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고 또 그에 맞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음. 음.
자, 세대별로, 나이별로 이 살이 찌는 원인도 다 다릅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 세대별 비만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음.
먼저 그 이십, 삼십 대, 약간 젊은 층이죠.
네.
이십, 삼십 대가 비만의 몸이 되는 이유는요.
음.
음.
잘못된 식이요법 때문입니다.
음. 어.
음.
자, 하루 이틀 식욕을 극단적으로 제한하다가 이 식욕을 참지 못하고 결국은 폭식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음.
실제로 이 세대별 다이어트 방법을 보면 이공삼공 세대는 식이요법을, 사공오공 세대는 운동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네. 어. 네, 네.
자, 문제는 이 젊음을 믿고 했던 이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체내 장기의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고요.
음.
그게 건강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음.
자, 이 시기부터 이제 본인도 모르게 서서히 망가지는 장기는 어느 순간이 되면 이제 회복하기도 쉽지 않아지고요.
음.
이 체내 독소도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불규칙한 영양 공급으로 이 혼란을 겪는 몸은 스스로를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체질 자체가 이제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하게 됩니다.
음.
자, 다음으로는요, 사오십 대가 살이 찌는 이유입니다.
어, 네, 네.
아.
호르몬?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아.
자, 중년에 들어서면 남성보다 여성의 비만율이 급격하게 높아지는데요.
맞아요.
그 이유는 바로 삼십 대 중반을 기점으로 줄어드는 여성 호르몬이 사십 대에 접어들면서 몸에 각종 신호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음.
자, 이때 여성들은 예전과 같은 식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팔뚝살, 턱살, 등살, 뱃살 등 인체 곳곳에 지방이 들어서는 걸 느끼게 됩니다. 자, 이는 혈액순환과 신진대사 조절에 도움을 주던 여성 호르몬이 힘을 잃어서 몸에 쌓인 지방세포가 제대로 순환하지 않고 머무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여성 호르몬은 지방분해 효소를 억제해서 내장 지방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음.
이런 여성 호르몬이 사라지면 특히 복부로 살이 몰리면서 복부 비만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음.
때문에 열심히 체중 관리를 한다고 해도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는 말에 공감하게 되는 시기인 거죠.
음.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육십 대 이상 이 살이 찌는 이유입니다.
아.
바로 몸속 근육 저하죠.
중요하죠. 근육. 진짜 중요하죠.
자, 우리 몸속 근육은요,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근육이 많은 몸일수록 가만히 있어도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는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는데요. 음. 자, 그런데 육십 대 이상이 되면 노화로 인해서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기초 대사량이 저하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음.
실제로 우리 몸속 근육은요, 삼십 대 이후부터 매년 꾸준히 감소하는데요. 사십 대부터는 십 년마다 팔 퍼센트씩 감소하고요. 또 이게 육십 대 들어서면 원래 근육량의 사분의 일 정도 감소한 상태가 됩니다.
사분의 일.
네. 심지어 그 이후부터는 십 년마다 무려 십오 퍼센트씩 감소하는 아주 끔찍한 상태가 되는 거죠.
아.
아.
자, 이렇게 근육이 감소한 상황에서는 그 근육이 감소한 그 자리에 지방이 더 쉽게 쌓이는데요.
아. 네.
그래서 육십 대 이상의 경우 더 이상의 근육 손실을 막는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해야 살도 빠지고 또 각종 질병도 막을 수 있습니다.